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
Hello.
오늘은 케인을 할 거예요. 저는 상대의 탱커가 아무리 많아도 그림자 암살자만을 고집하는 남자 중에 남자입니다. 일단 상대 정글 다 파먹고 바로 top으로 뛰어줄게요. 이 친구 안 빼죠? 그럼 뒤진 겁니다. 풀로 빠져도 침착하게 이로 따라가서 죽여버리면 돼요. 피지컬. 게임 시작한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top이 터졌습니다. 이대로 두면 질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 top 위주로 봐주도록 할게요. 파이크가 너무 깊게 들어왔네요. 웬일로 우리 팀 서폿이 한 건 했습니다. 파이크가 있길래 죽여버릴라 했는데 저보다 서폿이 더 강한 건 기분 탓입니다. 예. 신짜오가 빠꾸를 모르는 것 같아서 한번 가르쳐주겠습니다. 미드로 가서 딸피 문도를 먹을 겁니다. 그리고 파이크한테 궁 타서 살아나온 다음 미쳐서 앞무빙 치는 사미라까지 혼내줬어요. top의 문도가 전령을 풀었습니다. 뚜벅이 주제에 궁으로 도망가보려 하지만 어림도 없죠. 바로 반으로 갈라버렸습니다. 사미라가 조금만 나오면 원콤에 죽여버릴 겁니다. 이렇게요. 시야가 일 티모미터밖에 안되는 문도도 혼내줬습니다. 상대가 잘 큰 신짜오가 캐리해줄 거라 믿어서 서렌을 안 치는 것 같은데 잘 큰 신짜오를 그냥 농락해버렸더니 게임이 끝나 있습니다. 제제!